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어, 요즘 가을 햇살에 더 많이 물들고 예뻐지게 하는 방법을 어, 농장주 사장님한테 좀 알아본 거를 같이 공유하려고 합니다. 어, 일교차가 많이 나야만이 음, 예쁘게 다육이들이 물이 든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요즘 최저 온도가 영상 이 도에서 오 도까지는 안전하다고 농장주 사장님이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안전한 게 최고라 영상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어, 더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요즘은 저도 매일 수시로 밤에도 어, 최저 온도를 체크하는데요. 요즘 그래서 핸드폰을 <laughs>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일기예보에 다 핸드폰으로 그 지역마다 알려주잖아요. 그래서 수시로 이웃님들도 확인하시고요. 제가 알아본 거를 공유하려고 합니다. 뭐냐면은 어, 이렇게 오전에 햇살 좋을 때 열 시 이후에 오전에 뭐를 해야 되느냐면은 어, 요거 제가 요걸 가져왔어요. 요거 요거 아시죠? 분무기. 대신 여기에다 물을 미리 전날 받아놨다가 차가운 물을, 수돗물을 받아놓으면 안 좋고요. 미리 받아놔서 염수 성분도 날아간 상태에서 여기다 분무기에다가 물을 담아요. 담고 어떻게 하느냐면은 어, 멀리 멀리 두고 이렇게 물을 이렇게, 이렇게 멀리 물분무를 해줘요. 이렇게 너무 많이 하지 말고요. 살짝 바로 물이 물기가 마를 정도로 이렇게 멀리 해서. 근데 혹시라도 물이 고이면 어, 화상 입지 않나요? 하고 물어봤더니요. 요즘 가을 햇살에는 어, 화상을 입지 않는데요. 이, 그 햇살로는. 그래서 얘 연봉을 위에 있는데 좀 물을 뿌려주려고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물 묻을 정도로. 그래서 한두 시간 안에는 요즘 햇살에 마르겠죠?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아이들도 다 멀리에서 물 분무해주고 그래서 안전하게 생장점이, 생장점에 물이 고이지 않게, 뭐 물이 고여도 금방 마른다고 하지만 또 농장에서는 선풍기를 계속 틀어주기 때문에 상관은 없겠지만 저희 이런 곳에는 바람이 통하긴 하지만 그래도 실내나 햇빛 있는 곳에 이렇게 있는 다육이들을 물 분무해 줄 때는 꼭 그래도 안전을 위해서 어, 이론하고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농장주 분들이 키우시는 방법도 다를 수 있잖아요. 우리네 가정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멀리에서 분무를 해준 다음에 빨리 마를 수 있을 정도로 멀리 해서 이렇게 해주면 물을 예쁘게 정말 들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laughs> 정보를 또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잠도 안 깼어요. 목소리도 그렇고. 그렇지만 지금 열한 시쯤 됐죠? 열한 시 조금 넘은, 넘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햇살이 너무 좋고 해서 예쁘게 키우고 싶은 분들을 위하여 제가 <laughs> 공유를 이렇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는 꼭, 어, 날씨 체크를 꼭 해주시고요. 어, 하루만 더 놔둬야지 하면서 이렇게 무리하지 마시고 최저온도 오 도 이하로, 어, 예를 들어 사 도라고 하면 이제 또 비닐 같은 거를 좀 덮어주시든가 아니면 안으로 들이셔서 안전하게 물이 들게 했으면 좋겠어요. 또 한겨울에는 물이 또 좀 빠지죠. 그 다음에 또 봄 되면 다시 또 색감이 드니까, 어, 너무 좀 빠진다고 속상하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마음을 비우고 조금 더 욕심을 내지만 이렇게 해서 잘 예쁘게 물들이려고 합니다. 안전이 최고니까요. 여러분들도 예쁘게 물 잘 들이시고, 어, 물들 때마다 이렇게 쳐다보고 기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물들어가는 모습 보면서 행복해지는 <laughs> 모습 보면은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고 하잖아요. 가까운 곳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난간에 조금씩 내놓고 있으면서도 기쁨을 누릴 수 있어서 올해는 너무 좋아요. 작년에는 뭐 바위솔들만 예뻐, 예뻐진다고 좋아했지만 이렇게 몇 가지 예뻐지는 모습을 보면서 행복해지는 <laughs> 모습 저도 느껴지는 거거든요. 행복을 느끼고 있어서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햇빛에 비친 아이들 이렇게 예쁘게 든다고 이웃님들과 공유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오늘 휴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환절기 감기 조심하세요. 제 유튜브 항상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쁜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